무조건 갈롬. 네, 반갑습니다. 교장쌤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오늘도 어, 상한가 종목 성공 어, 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상한가 종목을 어, 검출하는데 성공을 했고요. 자, 따끈따끈한 어, 우리 이 수익 정보 다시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과학입니다, 여러분들. 자, 팔천사백육십 원 라인에 잡아서 여러분들 이십구 퍼센트 수익 발생되면서 자, 상한가 진입 축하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영창케미칼 오늘 급등 터졌고요. 자, 그 외에도 여러분들 오전 시초가 여러분들 공략했던, 무료방에서 시초가 공략했던 종목군 어, 해가지고 어, 지금 오늘 또 급등이 다 터졌어요. 자, 그러면서 오전 종목군들 해서 전종목 수익 발생되면서 자, 오늘 굉장히 의미 있는 어, 수익 발생일이었다는 점 어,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자, 이번에 어, 내일, 자, 어떤 종목군으로 어, 잡을지 제가 잠시 후에 여러분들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오늘 어, 전반적인 시장 어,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자, 품절 관련주들 해서 오늘도 모아텍 이십삼 퍼센트, 자, 코데즈 컴바인, 자, 십 퍼센트 급등 나왔습니다. 자, 품절주들 여러분들 어, 최근에 좀 급등 흐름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요. 자, 계속 강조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자, 교장선생님이 계속 강조드렸어요, 여러분들. 신규 상장주 관심있게 보셔라 라고 말씀드렸는데 청담글로벌 상한가 진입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콜드체인 관련주 해서 대한과학 추천 나갔는데, 자, 풀 상한가 먹었죠. 이십구 퍼센트. 자, 풀 상한가 축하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대동 관련주들 해서 대동전자, 대동기어, 대동금속, 대동스틸. 자, 요 종목군들 모두 다 급등 터졌고요. 자, 개별 이슈주들 여러분들 있었습니다. 자, 한산 천만 어, 돌파 기대감에 대성창투 상한가 같고요. 에이디칩스, 자, 에이아이 사업 투자 부각 소식에 자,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 소식이네요. 비트코인 이만 삼천 달러 회복 소식에 우리기술 투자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알로이스는 어, 왜 급등이 나왔을까라고 하신 분들 계셨을 텐데요. 자, 넷플릭스 영향으로 어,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키다리 스튜디오 어, 하반기 드라마 어, 기대감 부각이 급등 나왔고요. 자, 무상증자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비플라이 소프트, 자, 급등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포스코 쌍용차 공동 프로, 프로모션 진행 소식에 어, 동양 에스텍 급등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미국 기후 대응 이조 달러 예산 기대감으로 어, 씨에스 베어링 오늘 급등 터지는 그러한 모습이었네요. 자, 옐런 효과인가요, 여러분들? 원달러 환율 사, 사흘째 지금 좀 하락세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어, 강달러 어, 한풀 좀 꺾이는 움직임이 지금 나오고 있는 어, 그러한 형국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 내일에 어, 스페셜 종목군들 해서 소프트센이랑 정원 엔시스, 자, 두 종목군을 어, 여러분들 좀 뽑아드렸고요.
자, 소프트센 같은 경우에도 자, 최근 어, 아무래도 좀 최근 좀 조정 구간이 좀 많이 있었죠. 그러면서 지금 조정 구간에서 어, 반등 라인을 잡고서 올라가는 종목군인데, 어, 우선은 여러분들 컴퓨터 주변 장치 소프트웨어 어, 도매업을 어, 하고 있는 어, 그러한 어, 기업군입니다. 어, 최근에 어, 자기 주식 취득에 대한 신탁계약 어, 체결 이슈가 있었고요. 자, 아무래도 어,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진료 어, 관련 주로도 여러분들 어, 부각을 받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어, 정원엔시스가 있어요. 정원엔시스. 자, 정원엔시스는 어, 여러분들 어, 컴퓨터 어, 시스템 통합 자문, 그 다음에 구축 서비스업을 어, 진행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어, 최근에 거래량 급증이 지금 나오고 있는 어, 그러한 종목군이고요. 어, 아무래도 지금 외국인 어, 매도 강세가 어, 아무래도 상승에 대한 어, 아무래도 어, 걸림돌로 이렇게 좀 자, 작용을 좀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국제사회의 비핵화 의지, 북핵 의지보다 더 강해야 된다는 어, 그러한 어, 소식에 윤석열 대통령 관련주인 정원엔시스 어, 최근에 계속해서 좀 다시금 어, 부각을 받고 있었던 어, 그러한 모습입니다. 자, 우선은 여러분들 지금 어, 다시금 무료방에서 포트포, 이 포트폴리오 좀 편입을 할 섹터는요. 아무래도 지금 어, 계속해서 좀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는 섹터로 우리가 눈을 돌려야 될 시점이고, 어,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 어, 이 이차 전지주, 어, 이차 전지주를 우리가 어, 눈여겨봐야 됩니다. 이 한미 재무장관 회의차 한국을 방문한 재닛 옐런, 이 재무부 장관이죠. 어, 엘지화학을 방문했어요. 배터리 공급망 강화, 그 다음에 한미 간 어, 긴밀한 협력을 강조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까지 미국에 어, 백십억 달러 규모의 이상의 어, 투자를 할 계획이 지금 또 어, 잡혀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이차 전지주 어, 해가지고 여러분들 요 종목 섹터 해서 어, 종목군들 편입 다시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자, 다같이 무조건 갈롬! 감사합니다.